정세균
네, 안녕하세요. 혹시 어디서 오셨습니까?
서울에서 왔습니다.
자, 뭐 어떤 일 때문에 오셨나요?
아, 정세균이 대통령이 꼭 돼야만 되기 때문에 응원하기 위해서 왔습니다.
예, 하고 싶은 말씀 해보십시오. 왜 대통령이 돼야 됩니까, 정세균이?
아, 정세균 후보는 어, 정직하고 도덕성이 있는 훌륭한 지도자로서 앞으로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을 이루- 이루어 국민의 행복을 이루어줄 수 있는 대통령 후보라고 생각합니다.
자, 주변 사람들은 정세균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시나요?
정세균 후보에 대해서 너무 모르는 점이 많습니다. 주변 사람들은 항상 어, 점잖고 에, 이 부정을 모르고 항상 원칙대로 실행을 하는 사람이라고 인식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자, 그러면은 어떤 걸 캠프가 하면 좋겠습니까?
좀 더 행동이 있는 어, 젊은이들이 어, 꿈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만들 수 있도록 정책을 어, 내놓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